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생명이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주시고 새로운 호흡을 주셔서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로 시작할 수 있게 하신 이 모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호흡이 있는 동안 생명 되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사는 은혜가 우리 일생에 허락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다른 것을 구하기보다 우리의 소원하는 것을 이루어 주시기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령한 은혜를 더욱더 사모하오니 오늘도 우리에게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생각을 따라 우리 마음에 좋은 것들을 주님으로부터 얻고자 합니다. 그것을 복이라 생각하고 그것을 얻었을 때에 은혜를 받았다 생각하는 어리석은 인생들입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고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누리게 하셨지만 정작 그 주님을 놓치며 살아가지는 않았는지 오늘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있지만 주님이 계시지 아니하면 그것은 헛된 삶이고 아무것도 없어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면 그것이 복된 삶임을 우리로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당을 건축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돌아보면 지금까지 모든 과정을 주님께서 인도하셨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앞을 내다볼 수 없기에 또 우리의 계획과 생각대로 진행되지 않을 때마다 우리는 주님이 이때까지 인도하셨다고 고백함에도 불구하고 불안하고 염려가 되고 우리 믿음이 연약해집니다. 하나님, 이 건축의 과정이 우리가 더욱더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고 경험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가까이에서 만나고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로 더욱더 이 건축의 사명을 무겁게 짊어지게 하옵소서. 이를 위하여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또 눈물로 헌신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강력하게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용하시는 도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보이는 성전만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을 통하여 보이지 않는 성전된 우리 영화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 시기가 우리가 한마음이 되어 더욱더 하나님을 예배하고 서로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생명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한 몸으로 부르셨사오니 한 몸 된 지체들을 서로 돌아보게 하시고 넉넉히 섬김으로 사랑으로 소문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직분을 맡기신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일을 충성되이 감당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연약한 성도들을 온전히 세우는 그 일에 헌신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윤광서 목사님 붙드셔서 이 교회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이끌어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마음과 성령의 음성에 더욱더 민감하게 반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대언하는 깨끗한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총이 필요한 이들이 있습니다. 육신이 연약함으로 인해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창조의 하나님께서 치료의 강선을 발하셔서 깨끗하게 회복되는 은총을 주시옵소서. 또한 영적으로 낙담하며 시험에 빠진 이들을 찾아가 만나주셔서 그 어그러진 무릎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다시금 믿음 위에 세우셔서 예배와 삶이 회복되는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가정과 교회를 떠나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백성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한 몸된 지체임을, 한 몸된 교회임을 기억하게 하셔서 서로 중보하는 믿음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열방 가운데 복음 들고 나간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서 있는 땅끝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할 때에 그곳에 복음의 씨앗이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게 하시고 그들의 사역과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지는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발의 등이요 우리가 가는 길에 빛이 되어 주셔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진리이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베드로 전서의 말씀 함께 나눌 텐데 오늘은 베드로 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는지 상고하니라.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하던 때에 따르던 너희 사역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예전부터 미리 알리신 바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아, 오늘부터 우리가 한 보름 정도 어, 이 베드로 전서와 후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될 텐데요. 어, 이 베드로 전서 후서는 어떤 책이냐, 또 어떤 편지냐, 한마디로 어, 소개하자면 핍박과 환난 중에 흩어진 성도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는 편지입니다.
어, 성경 연구가들은 이 편지가 주 육십사 년에서 육십육 년경에 쓰여졌다라고 이렇게 추정을 하는데요. 이때 로마의 황제는 어, 그 유명한 네로 황제였습니다. 어, 뭐 아직 그 네로의 황제의 큰 박해가 있었는데 그 박해가 일어나기 전이었지만 이미 이때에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그런 시기였습니다. 자, 그런 시기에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으로 이 흩어진 성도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하시는지 또 그들에게 소망을 주시는지 우리가 이제 베드로 전후서를 함께 읽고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함께 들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본문 일 절과 이 절은 편지의 수신자 그리고 발신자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발신자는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입니다. 나중에 끝인사에 가서 보면은 이 편지를 실루아노가 대필하였다라고 나오는데 아마 베드로 사도가 이 편지의 내용을 불러주고 실루아노가 받아서 이렇게 적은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편지는 그럼 누구에게 쓴 것이냐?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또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들. 이 지명은 소아시아, 지금의 터키 지방의 도시의 이름들인데 그곳은 이방인들의 지역이었지만 그곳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 교회를 바울이 세웠는지 또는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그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때 그 하나님의 큰 일을 그, 그 모인 사람들이 이제 방언으로 기도하면서 듣게 되지 않습니까? 그 사건으로 인해 어, 자기 지역으로 돌아가서 어, 교회를 세운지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그 교회가 이 예루살렘 교회와 초대교회의 지도자였던 이 베드로와 이방인 지역이었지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바울의 편지도 그랬지만 이 베드로의 편지도 그들 교회를 이렇게 이 교회 저 교회 이렇게 회람하면서 읽혀졌을 것이다 라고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는 이들을 가리켜서 흩어진 나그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나그네라는 말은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정말로 중요한 정체성인데요. 우리가 나그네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고 있지만 이 땅은 우리가 영원히 머물 땅이 아니라는 것이죠. 잠깐 이 땅에 머물려 있는 우리는 거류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지만 항상 이 나그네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그네라면 우리가 가는 곳, 우리의 목적지, 또 우리의 본향은 어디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죠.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본향이고 지금 우리는 그 본향을 향해 이 땅을 살아가고 지나고 있는 나그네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전에는 그 나그네가 어떠한 사람인지, 특별히 삼위 하나님 안에서 이 나그네가 어떤 사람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절 보시면 첫 번째로 성부 하나님이 나오시는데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리 알고 계시다는 것이죠. 우리의 성경에 보니까 우리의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아니 세상이 만들어지긴 그 창세 전부터 우리의 존재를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고, 또 그분은 우리의 과거와 현재뿐만 아니라 우리의 끝, 우리의 미래도 알고 계시죠. 또 마태복음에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신 분이십니다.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향해 아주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성령의 거룩하게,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자, 나그네는 어떤 사람인가? 자, 이 세상과 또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과 구별되는, 구분된 사람입니다. 이 세상은 죄로 물든 세상이죠. 그런데 성령께서 나그네 된 우리로 이 죄로 물든 세상에서 구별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거룩하게 하심입니다. 여러분, 거룩하다는 말 자체는 구별되었다는 뜻이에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 우리를 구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 말씀에도 보니 어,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어, 우리의 본향이 하나님 나라라는 것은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자녀된 우리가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닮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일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의 영향을 너무나 많이 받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닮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거룩하시기에 자녀된 우리, 자녀된 우리도 거룩해야 하는데 우리의 힘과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노력만으로 거룩할 수 없으니, 이 세상과 구별되어질 수 없으니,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나그네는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말 성경에는 이 순종함이라는 말이 앞쪽에 걸린 것인지 뒤쪽에 걸린 것인지 잘 드러나지 않지만 그 성경, 원어 성경을 보게 되면 이 순종함은 뒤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자, 그리스도의 피뿌림으로 우리가 순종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피뿌림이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출애굽기 이십사 장 그 팔 절 말씀을 보면요, 이제 모세가 제사를 드리고요, 그 제사에서 나오는 그 짐승의 피를 백성들에게 뿌립니다. 거기에는 언약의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언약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순종하, 순종하겠다고 약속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피뿌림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구원의 약속의 의미인 것이죠. 그리고 그 구원을 우리에게 주셨기에 우리는 그 구원으로 인해 하나님과 약속을 맺고 언약을 맺고 그 언약을 따르며 순종하는 것이 바로 나그네의 정체성이라는 것입니다. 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철저하게 나그네 된 우리와 관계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그네라고 해서 절대 기죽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자랑스러워하고 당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삼 절 말씀에 베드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지금 베드로가 처한 상황, 또 그 초대 교회가 처한 상황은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로, 예수님을 따른다는 이유로 핍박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찬양이라는 것이 본질적인 의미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높이는 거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어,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인데, 하나님이 무엇을 높이는 것이냐? 하나님 옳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다 옳습니다. 하나님께서 결국 행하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군요 라는 것이, 이러한 고백이, 이러한 선포가 바로 찬양입니다. 비록 자신들이 처한 삶의 상황은, 그 정황은 어렵고 힘들더라도 선하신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인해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찬송의 내용이 무엇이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하나님 아버지를 찬송합니다. 하나님께서 풍성하신 긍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셨습니다. 아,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에 당연히 사망에 머무실 수가 없으시죠. 어, 그리고 예수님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사망이 예수님을 잡아둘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신 이유 가운데 분명한 한 가지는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게 하심으로, 그 부활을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를, 우리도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도 그 부활을 소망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그 산소망이 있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케 하셨다는 거예요. 이 산소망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보면은 엘피다 조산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엘피다는 소망, 조산, 조에, 이거 생명, 살아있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 조산이라는 수식어가 어, 현재 분사의 형태로 쓰여졌다고 합니다. 이 현재 분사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특성이 하나가 있는데, 단순히 그 어떤 동사의 움직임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움직임이 어떠한지를 아주 그 뭐 형용사적으로 묘사하는 그런 의미를 동시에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이것은 그냥 살아있다는 표현만이 아니라 그 표현과 함께 그 소망이 무엇인가 움직이게 한다, 무엇인가를 이끌게 한다는 그런 느낌이 이 표현 안에 들어있다고 합니다. 저는 그 주석을 통해 이것을 보면서 심장이 떠올랐어요. 심장, 마치 심장이. 여러분, 심장이, 우리의 심장이 살아있지 않습니까? 쿵쾅쿵쾅 뛰면서 몸 전체에 피를 이렇게 공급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듭나게 되는, 거듭나게 되어 갖게 되는 그 소망이 바로 이 심장과 같이 지금도 살아있고 막 쿵쾅쿵쾅 뛰면서 그 소망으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게끔 만드는 그런 소망이 바로 이 살아있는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산 소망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두 번째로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십니다. 자, 반대로 생각해 본다면 썩고 더럽고 쇠하는 유업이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 세상과 이 세상에 속한 것들입니다. 지금 베드로의 편지를 받는 성도들이 살고 있는 그 시대는 썩었고 더럽고 언젠가는 끝날 그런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자기의 기업으로 삼고 유업으로 남기고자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있게 하시는 그 유업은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또 쇠하지 아니하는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닌 하늘에 간직한 것인, 간직하신 것, 하늘의 것을 우리에게 유업으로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어찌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겠습니까? 않을 수 있겠습니까? 자, 산소망으로 인해 얻어지는 유업이 구체적으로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구원이라고 나오는데, 여러분, 구원은 조금 좁은 의미로 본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건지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바라보는 구원은요, 거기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왜 우리를 건지셨고, 그리고 우리를 건지셔서 우리를 어떻게 이끄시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신 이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간다라는 이 어떻게 보면 공식처럼 알고 있는 이 내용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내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이것은 내가 구원받았어, 나 무조건 구원받은 사람이야 라는 자기에게서 출발하는 확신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이 내 믿음, 내 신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서 출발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너무나 분명하고 너무나 확실하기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구원에 대한 확실함을 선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바로 이 말씀이 그러한 의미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할 때 하나님의 능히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베드로 사도는요, 지금 이 교회와 성도들이 처한 상황을 충분, 충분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이 찾아오고 또 그것으로 인해 근심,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지만, 그러나 너희가 오히려 크게 기뻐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죠. 오히려 크게 기뻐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과 같이 우리에게 거듭남에 대한 산 소망이 있다면, 우리에게 썩지 아니하고 더럽지 아니하고 쇠하지 아니하는 그 유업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지금 그 우리 앞에 닥쳐오는 여러 가지 시험, 물론 그 시험이 딱 나에게 닿았을 때 우리가 근심하지, 어, 근심할 수밖에 없지만, 그 시험을 통해 우리는 우리 믿음이 더욱더 확실해지기 때문에 그것, 그것으로 인해 베드로는 오히려 너희들이 기뻐해야 된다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지금 우리가 통과하는 이 고난의 시기는 어, 우리의 믿음이 연단받아서 정금과 같이 재련되는 그런 시기인 것입니다. 금이 더 뜨거운 그 온도 속에서 정금으로, 순금으로 만들어지듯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여러 가지 시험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 신실하게, 더 순전하게, 더 분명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우리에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신다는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어, 베드로가 이 흩어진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지만 실은 이 성경 전체가 어, 이 하나님의 구원에 관하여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 구약의 말씀, 예언들과 이 선지자들의 말씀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오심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구약의 말씀을 보면서, 성경을 보면서 어디를 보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구원에 관하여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십삼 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아멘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바라기 위해서는, 온전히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하던 때에 사르던, 어, 따르던 너희 사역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어, 이 세상의 방식을 따라 욕심대로 살지 아니하고 어, 원래 우리의 본향, 우리가 속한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 나라의 방식을 따라 또 우리 아버지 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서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는 것은요, 거룩하게 살아야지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 이미 구원을 받았어요. 구원을 받고 우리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흠도 없고 점도 없는 어린 양 대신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구속함을 얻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은 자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답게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살아, 누리며 살아가는 방법이 바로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이 세상의 방식대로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 그대로 똑같이 욕심을 부리며 욕심대로 살아가면요, 그럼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핍박이 있어도 박해가 있어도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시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산소망을 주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살아가려 한다면 우리는 이 세상의 것이 아닌 하늘에 속한 신령한 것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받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베드로의 편지에, 베드로의 권면의 중심 메시지가 바로 이것입니다. 너희들 힘들지? 어렵지? 이 세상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분명 쉬운 일은 아니야. 하지만 이렇게 위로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강력한 산소망을 가지고 정말 힘써 거룩하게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라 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방법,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오늘 우리는 세상에서 얻지 못하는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 이 사도 베드로가 전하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 세상을 지나가는 나그네이고 그런 나그네로서 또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으로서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 들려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총을 인하여 우리가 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이 땅의 방식대로 내 마음대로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방식을 따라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 거룩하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